양도소득세는 시세차익이 발생했을 때만 부담을 합니다. 다주택자라 하더라도 손해를 보고 팔았다면 양도소득세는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왜? 이익 본 게 없기 때문에 안 냅니다. 자, 반면 취득세는 취득 시 무조건 내야 됩니다. 부동산을 구입하거나 상속 증여로 취득을 하게 되면 발생하는 세금이죠. 보유세, 보유만 하면 세금을 내야 되죠. 보유세는 집값이 오르던 하락하던 무조건 냅니다. 이게 부동산 관련 세금의 아주 간단한 요지죠. 주택 보유자분들께 이 중에 가장 부담되는 것이 뭐냐 물으면 보유세와 취득세라고 말합니다. 보유하면 해마다 내야 하고요. 취득할 때는 한 번을 내겠죠. 자, 국토연구원에서 최근 국민 2,000명을 대상으로 국토 부동산 주요 이슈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응답자의 71%가 부동산 관련 세금이 부담된다고 답했습니다. 10명 가운데 7명 정도는 부담이 된다 이겁니다. 가장 부담이 큰 세금은 뭘까요? 재산세와 종부세, 이런 보유세입니다. 아파트를 갖거나 다른 부동산을 갖고 있으면 당연히 세금은 내야 되죠. 하지만 이게 너무 부담이 된다 이런 의견입니다. 부담을 느끼는 비율을 보니까 보유세가 부담이 된다는 분들은 42%가 되고요. 취득세는 35%, 양도소득세가 부담이 된다는 분들은 23%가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부동산을 보유하기만 해도 과세가 되는 세금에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가운데 재산세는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무조건 과세가 되지만 액수로 따지면 뭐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종합부동산세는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부과되기 때문에 뭐 일반 서민들과는 관계가 없는 세금일 수도 있습니다. 개인별로 기준시가가 6억 원 초과되는 부동산에 대해서만 종합부동산세를 매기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요, 문제는 이 부분입니다. 집 하나 갖고 있는데 집값이 마구 뛰어 올라서 기준시가가 6억 원 이상이 되었을 때, 특히 은퇴자의 경우 수입은 없고 지출만 있는 상황에서 보유세는 부담이 만만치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연세가 들었어도 매달 건강보험료는 내야 되죠. 거기에 보유세까지 납부하는 것은 은퇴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부담이 좀 됩니다. 종합부동산세는 2005년 노무현 정부에서 도입을 처음 했습니다. 그때는 1% 정도의 고액 자산가가 내는 것으로 설계가 됐는데, 이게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오면서 공시가격을 급격하게 올리면서 종부세는 그냥 그야말로 보통 세금이 돼버렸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공시가격을 급격하게 올린 이유, 뭐 집값도 폭등을 했고 세수도 확보했어야 했기 때문에 올린 것이겠죠. 그때는 집 가진 사람이 공포를 느낄 만큼의 부담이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꽤 많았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반대급부를 생각하지 못한 게 있었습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공시가격을 올려 세금을 더 내야 되는 1가구 2주택자분들의 예를 들면 올라간 세금 감당이 힘들어지니까 결국 뭡니까? 올라간 세금만큼 이걸 임차인들에게 전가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전세가나 월세가가 더 올라가는 역효과가 났습니다. 전세가나 월세가가 오르니까 집값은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오르게 되겠죠. 이렇게 의도치 않은 방향으로 부동산 시장이 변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분들은 제게 다른 방법으로 대응하시는 분들이 있죠. 집값 오른 게 공시가격이 올라서 올랐다, 그게 말이 되냐, 말도 안 되는 얘기 하지 마라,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자, 집값 오른 이유가 뭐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 번 저희 표영호TV에서 말씀드렸지만 공시가가 오른 이유도 집값 오른 이유에 포함이 됩니다. 자, 제가 팩트체크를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자료를 보면 아파트 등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2016년부터 2020년 5년 동안 매년 4에서 한 5% 정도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그러다가 아주 이게 급격하게 오른 시점이 언제냐? 집값 급등과 공시가격 현실화 로드맵이 도입이 겹쳤던 바로 그때 21년, 22년이었습니다. 21년엔 19.05%가 공시가격이 올랐고 22년에는 17.20%가 올랐습니다. 통계를 보면 주택분 종부세 세액은 2017년 기준에 4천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2019년 2년 뒤에는 1조 원으로 늘어났죠. 자, 여러분 이쯤에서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2017년 4천억이던 종부세 세액이 4년이 지난 21년에는 4조 4천억, 11배가 늘었습니다. 22년에는 되레 4조 1천억 원으로 3천억 정도 줄었죠. 그리고 주택분 종부세 과세 인원도 많이 늘었습니다. 2017년에는 33만 명이 종부세 과세 인원이었는데 2022년에는 119만 명으로 거의 4배가 늘어났습니다. 이 정도로 늘어나다 보니까 집값이 오르는 것에 뭡니까? 기름을 부은 것과 같고 자고 일어나면 연일 폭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아니면 나는 집이 없는 거지가 된다 해서 초고가에 막 뛰는 집을 영끌로 사게 만드는 일이 벌어졌던 것이 사실입니다. 공시가격을 급격히 올린 것도 집값 뛰는 거의 이유겠지만 종부세 세율도 같이 올라갔기 때문에 주택 보유자들의 세 부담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던 시기입니다. 자, 물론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으면 당연히 세금 내야죠. 세금이라는 게 뭡니까? 국가 살림을 위해서 국민의 소득 일부분을 국가에 납부하면서 나라 살림을 운영하게 하는 재원이라는 것, 이거 기본적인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적절한 세금은 다 내야 됩니다. 소득이 있는 곳에 뭐가 있습니까? 세금이 있다. 이거 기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앞으로 집주인들의 보유세 부담 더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국회에 계류 중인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 완화는 아예 무산 가능성마저 지금 나오고 있죠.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 완화, 이거 사실상 건설사나 뭐 건설 경기 살리려는 취지도 있습니다. 어차피 집을 살 사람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이 있는, 여유가 있는 사람이 또다시 집을 사줘야 경기가 돌아가기 때문에, 특히 또 요즘에는 인구 감소 지역의 주택을 한 채 더 사더라도 2주택에서 빼주겠다, 이런 논의도 마찬가지 이유에서 그렇습니다. 지방의 시골집을 그대로 두면 빈집이 되고 지방의 공동화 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함도 있는 거죠. 자, 지난 총선이 끝난 후 부동산 시장의 변화는 지금은 없습니다.
다만 심리적으로 조금씩 변화가 있는 것이 있다면 지금 정부에서 추진 중인 취득세 중과 완화의 경우가 그렇고요. 또 조정대상지역 2주택자 세율을 8%에서 기본세율로 1에서 3%죠. 이걸로 낮추는 것을 비롯해서 3주택 이상 세율도 절반으로 인하하고 또 법인 및 4주택자 이상은 12%에서 6%로 줄이는 게 핵심이었는데 중요한 건 이게 앞으로 실현 가능성이 낮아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사실 솔직히 세금은 덜 내고 절세하고 싶은 게 인간의 기본적인 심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탈세는 용서가 안 되지만 절세는 세금 내는 사람들의 소망이기도 합니다. 다만 징벌적 느낌이 드는 과한 세금은 오히려 부작용이 나올 수 있다. 이걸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금이라는 게 뭐냐라고 저 표영호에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달라고 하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낼 때는 조금 내고 싶고 남이 낼 때는 많이 내라고 하고 싶은 게 세금이다 라고요. 그리고 이거 한 가지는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금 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공원에 가도 우리가 벤치에 앉아서 쉴 수 있다. 이것도 좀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부동산 관련 세금 앞으로 어떻게 변할까요? 표영호TV를 계속 보시면서 부동산 관련 여러 가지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표영호TV였습니다. 표영호TV 50만 구독자 이벤트 여러분 많이 참여하고 계십니까? 참여 방법 다들 아시죠? 4월 15일부터 25일까지 업로드된 영상을 시청하신 후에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에 랜덤으로 추첨해서 여기 보이시는 이 선물을 총 50분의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이벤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최저가 할인 혜택이 있으니까 단 열흘 동안, 이 열흘 동안 여러분들도 소중한 분들에게 마음을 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